영화를 보고 이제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갔습니다. 이 다시 두려움이 엄습해왔는데요. 생각해보시면 영화관은 어둡잖아요. 어둡고 화면만 보니까 이 거기는 딴 사람들이랑 마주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나마 괜찮았는데 식당은 마주보게 되잖아요. 사람들도 날 쳐다보고. 아, 그래도 한번 가봤습니다. 근데 이번에도 식당 주인 사장님이 문 앞까지 오셔가지고 의자들이 막 이렇게 널려 있는데 다 치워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앉혀주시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어떤 메뉴가 있는지 설명을 해주시면서 배려를 해주시더라고요. 으, 마음속으로 너무 감사했어요. 친절이었습니다. 제가 두려움을 이겨내고 세상으로 나가서 이렇게 스파인 이천과 같은 나눔, 봉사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그 몇 분의 친절 덕분이 아니었나 싶고요. 친절 어려울까요? 어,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. 저같이 불편한 사람들을 보면 엘리베이터 음, 버튼 눌러주고 또 문 닫히지 않게 잡아주고 음, 또 눈이 마주쳤을 때 웃어주는 그런 미소. 선생님, 어려운가요?
네. 아니요. 전혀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음, 그래서 그러한 친절, 작은 친절 하나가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이사님, 친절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
네. 네, 원래 친절의 사전적 의미는 대하는 태도가 매우 정겹고 고분고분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제 제가 생각하는 친절은 사실 타인을 향한 그 따뜻한 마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,
그리고 그것이 꼭 뭐 사회적 약자나 어떤 그런 사람한테만 해당되는 얘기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살아가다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을 이렇게 잘 보여주는 게 친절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우리 이사님은 친절하실까요? 제 생각에는 이렇게 시간 내어서 봉사하시는 거 보면 너무 친절한 분이신 것 같고요. 제 옆에 우리 김선미 수어통역사 선생님도 그에 못지않게 너무 친절 베풀어 주셔서 감사한 마음입니다. 음, 친절 어렵지 않고요. 모두 배려하는 마음, 함께하는 마인드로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